자, 봅시다. 치료 코로나. 오, 기본적으로, 야, 지존뼈대 치료. <laughs> 야, 지존뼈대 이거 겁나 비싸거든요? 자, 지존뼈대 코로나를 만들었는데 추방도 으뜸이네. 어, 이거 오르뜸 같은데? 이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지존뼈대 오르뜸이 부른 게 갑이로 알고 있어요. 뭐, 그래서 그렇다고 몇백만 이런 게 아니라 가격이 겁나 비싸다고. 일단 지존뼈대 자체가 내가 돈이 있다 그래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겁나 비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겁나 비싼 거 플러스, 어, 구하기도 힘들고, 이런 게 나오면은 보통은 서로 구매를 하려고 그러죠. 대우를 해서라도요. 와우. 음, 나한테서 제일 좋은 게 조단링 정도로 도전을 해볼게요. 자, 요거는 볼텍스 실드인데 삼 소켓이에요. 십오 방상에 사십오 올레지, 십삼 내구도. 자, 일단은 용도는 드림딘이 꿈 세팅용으로 쓰는 겁니다. 참고로 사십오 올레만 와도 판매가 됩니다. 보통 천 원대 거래가 되는데 십오 방상이 오면은 만 원대까지도 거래가 돼요. 거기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게 있죠. 내구도. 근데 내구도는 사실 십오가 와야지 지존뼈대라 그래가지고 오만 원 이상 거래가 돼요. 근데 아쉽게 내구도가 좀 빠졌죠. 이럴 경우에는 뭐 대우는 못 받고 십오 방상 있는 거 내외 뭐 그 정도 선에서 거래가 되니까 요것도 아마 오 자리 뭐 초반 또는 네 자리 후반 뭐 요런 느낌으로 팔 수가 있어요. 물론 사십오 원래 있는 것보다는 훨씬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판매는 충분히 가능하시고 대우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뼈대 자체가 볼텍스는 디펜스를 올려주는 거예요. 세타 같은 경우에는 블럭률을 올려주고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데 그냥 사용하는 데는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득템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요거는 십이 방상에 사십오 올레가 있네요. 그냥 요거는 이제 영혼 뼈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요것도 십오 방상이 왔을 경우에는 요것도 만원대 거래가 됩니다. 하지만 십이 방상, 이렇게 방상이 조금이라도 빠지면은 그냥 사십오 원래 있는 거에서 조금 쳐, 더 쳐준다. 지금 사십오 원래 있는 게 뭐 오백 원, 천 원 이런 느낌이거든요. 거기서 플러스니까 약간 비슷한 느낌.
진품명품.
예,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둘 다 판매 싹 가능합니다. 진품 명품 시간이었습니다. 사용 가능한가요? 자, 악랄한 낙부치. 자, 레어 무기인데 ethereal이 아니죠. 그럼 일단 거래는 안 돼요. 자, 에테 아닌 레어 무기는 버리셔도 무방합니다. 에테 아닌 건 그냥 버리셔도 돼요.
자, 그리고 자, 레어 보호장인, 아, 레어 공속, 아, 레어 활이네요. 이백구십팔 피의 풀소, 도피의 괴물 도주가 있어요. 여,
안녕하세요. 키키키 멀더형 나 고급 페이즈 블레이드 피증 십오 먹었는데 이거 얼마나 해요?
자, 아쉽게. 오, 그거 한, 한 오백 원, 삼백 원 보시면 돼요. 한 오백 원, 삼백 원. 아유, 강강이 어서오세요. 자, 레어 활인데 뭐가 없죠? 앰플이 없죠. 앰플 없으면은 거래가 안 됩니다. 자, 레어 활은, 레어 활은 앰플이 필수라서 환하시면 됩니다. 예, 앰플이 필수예요. 자, 그리고 시세 있을까요? 냉기삼의 이 눈보라 많이 있어요. 못 씁니다. 아, 왜 그러냐면은, 어, 보통 우리가 복류에서 극스킬을 뽑는 게 이런 게 거래가 되는데, 냉기 쪽은 shard랑 파멸이 꽉 잡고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 여기서 삼 눈보라에 이십 개 정도는 와야 돼요. 그래서 환, 팔라업에 사십 피에 팔십만에 십오 레지에 이십 화염 저항력, 마법 피해, 라훔링이죠. 단일로 빠는 거는 풀옵션에 상급으로 와야지 거래가 되는데 요거는 거래가 가능합니다. 피마나가 거의 최상급으로 왔어요. 근데 가격은 높진 않아요. 이렇게 이 정도면 거의 최상급이잖아요. 이렇게 와도 천 원대예요. 여기서 마법 피해까지 유업으로 와야지 만 원대 넘어갑니다.
로룬 하나 가져갑니다. 진심이에요?
온환.
진짜예요? 정말이에요? 자론에 팔라는 거 안 팔았는데 요.
아, 진짜요? 아이고, 바로 팔았어야 되는데, 형. 어우, 바로 팔았어야 되는데요. 요거는, 그리고, 어, 라흠링은 한 네 자리 선 가능하세요. <clears throat> 형 바로 팔아야 되는데요. 왜냐면은 십오 피증이 있는 고급 페이지가 마소 뼈대거든요. 마소 뼈대는 무조건 고정으로 육소켓이 뚫리기 때문에 지존 뼈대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십오 피에 있는 거는 금방 가격이 떨어져요. 지금 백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천 원 정도, 그러니까 고 중급론 정도 준다 그러면 무조건 팔아야 돼요. 어, 빨리 팔아야 됩니다, 형. 자, 자, 레지부츠 이십 달러의 타격 회복 십, 삼십칠, 삼십일, 삼십삼, 레지에 십삼 매찬. 자, 레지부츠는 정력 합을 봐야 됩니다. 자, 정력이 백일이니까 판매 가능한 급이에요. 구십 이상부터 판매 가능하고 백 이상 되면은 약간 대우, 백십 이상이면은 많이 대우를 받습니다. 백일이니까 판매는 가능한데 이십 달러예요. 그러면은 대우, 거기서 가격은 좀 낮아지겠죠. 그래서 가격은 높진 않은데 그래도 타격 회복까지 붙었으니까 한 네 자리? 초, 시즌 초반인 거 감안하면 오 자리. 네, 시즌 초반 감안하면 오 자리 선, 어, 또는, 아, 네 자리, 또는 네 자리, 네 자리 선, 어, 보시면 됩니다. 한 요 정도 보시고 파시면 돼요.
그래서 빨리 팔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십 달려있는 거는. 그랜드 메거리참 시세의 분위기입니다. 거대 부적이 그랜드 참인데 십 맥에 칠십오 명 중에 사십오 피. 와, 미쳤다. 어, 진짜요? ladder 맞아? 어, ladder 맞네? 어휴, 씨, 잠깐만. 자, 이게 바로 메거리 피참 준지존참입니다. 자, 준지존참은 맥댐이 빠지면 안 돼요. 명중률이 빠지는 게 가격이 높아요. 피도 빠지면 안 됩니다. 피도 빠지면 가격이 많이 내려가요. 명중률이 일 빠졌을 때 진정한 준지존참이라 그러고 가격이 높은데, 특히나 작은 부적에 비해가지고 거대 부적이 월등하게 비쌉니다. 그 이유는 드랍률도 낮을 뿐더러 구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게다가 세 칸을 바로 한 번에 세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활용도 면에서도 상당히 높죠. 가성비, 활용도, 그리고 세팅법 이런 거에 다각도로 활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오르뜸인 것 같은 게 몇십만 원 걸어가고 수치가 일 빠졌는 거는 아마 한 오 자리 선에서 거래가 될 거긴 한데 오 자리도 아마 중반이 넘을 수도 있습니다. 시즌 초반인 거 감안하면. 그래서 대우받을 수 있으니까 가격 잘 받을 수 있고 팔 수가 있다. 이런 느낌으로 팔 수가 있죠. 쌉득템입니다. 자, 득템 축하드리고 이건 어, 대우 가능합니다. 일단은 시가로 가는 거라서 가격 받고 파세요. 예, 이거는 가격 받고 파는 게 좋아. 일단은 오 자리, 오 자리 선입니다. 육 자리는, 육 자리는 아마 안 갈 거예요. 왜냐면은 오르뜸이 육 자리니까요. 자, 그럼 스탠드 한번 볼게요. 어, 스탠은 댓글이 많이 달려있네요. 자, 댓글 달려있는 거는 제가 따로 안 보고 댓글 안 달려있는 거 위주로 볼게요. 레지부츠 감정 올려드립니다. 삼십 달러의 타격 회복 십에 삼십칠 냉계 이십오 번개의 빈감. 요건 이제 빈감 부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빈결 감소를 이용을 해가지고 칠흑사를 뺀 건데, 원소마 또는 아마존, 그러니까 원거리 공격 캐릭터를 쓰는 거죠. 자, 그런데 정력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럼 거래는 좀 안 되거나 소량. 예. 보통 레지 부츠는 레지가 세 줄이 와야 거래 가능해서 소량 내지 내수요. 소량 내지 내수. 좀 아쉽지만은 가격 두 줄짜리는 잘 못 받아요. 자, 그리고 어 근데 댓글이 많이 달렸네요. 오르뜸 엘드리치? 오! 자, 이거는 ladder 스탠 상관없이 대우를 받는 거죠. 오르뜸 엘드리치. 이거는 무조건 만원대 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주우시면 무조건 keeping 하셔야 되고 가격 바꿔 파셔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멀더형이 얘기하는 자릿수는 캐시 기준인 거죠?
아, 네. 저는 캐시 기준이에요. 무조건 현금 기준으로 말씀드려요. 그리고 이제 이건 레지 부츠인데 아쉽게 뭐가 없다? 달려가 없죠. 이러면 레지가 잘 붙어도 소량이에요. 한 네 자리. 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엘드는 어, 뭐 시가가 있어서 가격 받고 파시고, 부츠는 달려가 없어서 그러니까 소량? 소량 내지 뭐 한 네 자리? 그래도 레지가 좀 붙었기 때문에 소량? 야, 소량 정도 보여져요.
자, 그리고 제가 좀 패캐링 이런 거 어려운 거 가볼게요. 자, 오삼 연쇄 번개. 이게 체라라고 하는 건데 옛날에는 체라가 캐릭의 시전이 되면은 모션이 걸려가지고 피케이에 유용하게 썼어요. 근데 그 모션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건 지금은 무업입니다. 십백 개 이십 명 중에 시민집성의 올레지 부분저항. 그래서 연쇄 번개를 빼고, 빼고 봐야 되는데 명중률도 여기서는 이 정도면 수치는 잡업이라고 봐야 돼요. 그리고 민첩성과 올레지로 한 소, 가성비 한 네 자리. 가성비 한 네 자리 선 보여지네요. 그리고 좀 어려운 거 많은 거예요. 잠깐만, 야만 삼솥, 에테, 아, 에테리얼. 에테리얼은 못 써요. 일단은 뼈대는 내구도 회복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못 써요. 좀 잘 붙었긴 했는데. M, M, 날, 말, 이스트. <laughs>